마태복음 십육 장을 전체적인 흐름에서 볼 때에 터닝 포인트 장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근거가 뭐냐? 헬라어 호라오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이 단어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은혜의 눈으로 보는 것을 호라오라는 단어예요. 두 번째는 제자들이 지금까지는 현상으로만 봤어요. 이제는 그 사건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깨닫기 시작했다. 삼가, 호라오라는 이 단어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어요. 은혜를 입으면 그때부터 생각과 감정이 달라집니다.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올리고피스토스라는 이 단어는 신뢰하지 않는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섭리를 알아듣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은 것이 몇 바구니며, 이 다섯 개 펜테라고 하는 것은 은혜와 기적을 상징하는 거예요. 오병이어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이 기적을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이 깨달은 신의 의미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기적을 하나님의 의도대로 보기 시작하고 받아들이고 감성, 의지, 결단을 동원해가지고 이해하기 시작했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앞서 일으킨 기적이 이제는 현상으로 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대로 이해하기 시작한 구절이에요. 이러한 기적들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이다, 영원한 생명을 주신 구세주이다, 그 예수님을 이방인들에게 전달해주는 사명까지 마음에 자리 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으로 자신의 죽음, 자신의 부활을 예고하셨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내가 마음으로 믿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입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변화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마음에서부터 내 영의 자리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져서 이해되어지면 오늘 내 삶에 보여지는 현상 정황들이 또다시 새롭게 해석이 되어지는 거예요. 깨달아졌다는 얘기는 다른 관점에서 보면 내 생각을 내려놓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예수님을 나의 군대 장관으로 모시고 결단하며 찬양합니다.